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팡이에요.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제 베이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베이들을 기본으로 말하자면 나이트가 제 베이에서는 제일 세죠. 자, 일단 제 베이를 다 갖고 오겠습니다. 1, 2, 3, 4, 5, 6. 저한테 베이는 6개가 있고요. 자, 맞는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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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겼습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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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 챙겼어요. 에이구, 어이구, 여러분. 네, 저의 베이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베이는 일단 제일 약한 놈, 발키리스, 아니 제일 약한 놈은 제노인 것 같아요. 제노, 그 다음에 발카리, 그 다음에 스포리건, 그 다음에 와일드 위버, 그 다음에 드레인 피브니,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롱기루스. 근데 나이트메어 롱기루스에 한 가지 좋은 점 알려줄까요? 나이트메어 롱기루스는 갓발키리의 드라이버랑 드레인의 드라이버랑 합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봤는데 갓발키리는 얘가 공격성이 있으니까 갓발키리는 빠르잖아요. 그리고 빠르면서 탁 해버리니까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점핑, 이게 눌리니까 점핑 점핑 하면서 죽여버리는 그런 스태미너고요. 자, 그 다음에 드레인 파브닐의 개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파브닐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요 부분이 힘을 흡수하는 부분이고요. 참고로 손으로 눌러야만 힘이 흡수된다는 점 알아두시기 빌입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드라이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가지고 점핑 점핑 점핑하고 놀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드라이버. 갓발키리와 다름없는 레전드와 다름없는 그런 건데 프레임이 안 들어있어요. 프레임 끼면 물론 채광이 되죠. 그 다음에 나이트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밑에 드라이버가 톱니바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나이트의 이 총점, 이 나이트가 이렇게 촥, 촥 넣어주면 필살기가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의 내부 구성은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발키리 되게 날카롭죠? 여기 요거입니다. 참고로 갓발키리도 있는데 그건 친구한테 빌려줬어요. 네.
그리고 여기 GN 엑스칼리버 알아볼 필요 없고요. 스프리건 알아볼 필요 없고요. 왜냐 다 아시니까. 자, 와일드 와이번 새로 생긴 베이입니다. 뭐 옛날 거지만요. 자, 봐보세요. 와일드 와이번에 여기 공룡같이 모진 그런 게 있고요. 표시가 되고요. 이렇게 슉 날아가는 게 안에 W자가 있으면서 여기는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는 구슬이 들어가서 돌아갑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봤고요. 다음에는 더 자세하고 다음에는 배틀까지 시켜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조팡이에요. 뿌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